이어서 알아두면 쓸모 있는 이야기 알쓸톡톡 시간입니다. 오늘도 김유정 아나운서 만나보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은 포항에서 촬영하고 있는 드라마와 관련된 소식 준비했다고요?
네. 최근 들어서 우리 지역 곳곳에서 드라마와 영화 촬영을 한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네.
포항은 전국적으로 이슈가 됐던 동백꽃 필 무렵, 갯마을 차차차, 우리들의 블루스를 방영한 뒤 수많은 내외국 관광객들을 물리면서 지역 경기 활성화를 경험한 적이 있는데요.
네.
며칠 전에도 영일대 해수욕장에서 드라마 촬영이 있어서 많은 시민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음.
저도 영일대 해수욕장을 지나면서 이 도로 통제와 출입 통제 등의 안내 현수막을 봤었는데 오늘 알쓸톡톡에서는 이렇게 포항을 배경으로 촬영하는 작품 소식과 또 드라마 촬영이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맞아요. 그 영일대에서 드라마 촬영이 있어서 주변 교통을 좀 통제한다는 그런 안내가 있기도 했었는데요.
네.
여기서 촬영한 드라마는 그럼 어떤 드라마인가요?
네, JTBC에서 방송 예정인 이 연애는 불가항력이라는 드라마입니다.
음.
백일의 낭군님을 집필한 노지설 작가의 신작인데요.
네.
주연 배우에는 조보아 씨와 로운 씨 등이 출연 확정을 지으면서 팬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부 공개된 시나리오에 따르면 조보아 씨가 가상도시인 온주시청의 구급 공무원을, 그리고 로운 씨가 온주시청 법률 자문관인 변호사 역을 맡으면서 이 두 사람 간의 로맨스가 펼쳐지는데요.
예.
300여 년 전 철저히 봉인됐던 금서를 얻게 된 여자와 또 그 금서의 희생양이 된 남자의 불가항력적인 로맨스를 다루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음. 예. 그 요즘에 유행하는 그 판타지 로맨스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그러면은 여기가 그 가상도시인 온주시청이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러면 포항시가 이 온주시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드라마는 그러니까 포항시청과 철길숲, 영일대해수욕장 등 포항시 곳곳에서 촬영이 진행됐는데요.
예. 음.
또 드라마에서 이 조보아 씨가 맡은 공무원이 녹지과에 근무하면서 포항의 멋진 풍경과 산책길, 또 청사 내외부 등 포항의 아름다움을 담아낼 예정인데요.
음. 네네.
포항시 관계자는 연일대교와 철길숲 등 현재 포항의 주요 시정 중 하나인 그린웨이 사업을 간접 홍보하는 효과도 기대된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 뭐 시 입장에서도 포항의 이 숨은 매력을 좀 전국적으로 소개할 수도 있고 얘기하셨던 것처럼 그린웨이 사업, 이 철길 숲도 간접적으로 좀 홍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네.
하지만 또 촬영에 따른 불편도 일부 좀 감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런 도로 통제와 출입 통제에 대한 시민들의 반응이 엇갈리고 있었습니다.
네.
지난 월요일 오후 1시부터 6시까지 영일대 장미원 앞에서 이제 환유동 방면으로 3, 4차선 도로를 통제했고요. 또 같은 날 저녁 야간 촬영으로 영일대 해상 누각을 오후 7시 30분부터 10시까지 출입 통제를 했었는데 포항 시민들의 온라인 커뮤니티 회원들은 드라마 촬영 가고 싶다.
음. 네.
드라마 방영하면 봐야겠다. 또 포항에서 드라마 촬영이 생각보다 많이 하는데 드라마가 재밌었으면 좋겠다 등의 드라마 촬영에 대한 기대감을 보이기도 했고요.
예.
또 근처에 갔다가 차가 엄청 밀려서 돌아왔어요. 좀 전에 가봤는데 근처도 못 오게 해서 보지도 못했습니다. 지역단체 지원까지 받고 홍보비 요청도 하면서 드라마 촬영이 촬영팀 특권도 아닌데 주변 사람들에게 예의 없이 무시하고 함부로 대하는 모습이 보기 좋지 않다. 이런 반응도 있었습니다.
예. 기대만큼 좀 아쉬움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시민으로서는 불편한 부분도 분명히 있긴 하겠습니다만 이런 K-드라마의 인기에 힘을 입어서 관광객들의 발길도 늘 것 같고요.
네.
이런 좀 긍정적인 부분이 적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포항의 수려한 자연 경관 등이 드라마나 예능, 영화의 배경으로 자연스럽게 녹아들면서 이 포항만의 매력과 다채로운 관광 인프라를 널리 알리고 있는데요.
네.
지난해부터 최근까지 공중파와 종합 편성 채널 등을 비롯해서 유명 유튜버 영상 등 총 30여 개 이상의 각종 방송 매체와 콘텐츠 예능 교양 프로그램에서 포항을 찾았다고 합니다. 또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 먹거리를 소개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관련한 프로그램이 30여 개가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
상당히 많네요.
네, 저도 이렇게 많을 줄 몰랐는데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네.
KBS 다큐멘터리 동네 한바퀴에서는 올해 초 포항을 찾았는데 여기 진행자인 천하장사 이만기 씨가 포항에 거주하는 장모와 또 우리나라 최대 규모 체험형 조형물인 스페이스 워크를 찾는 것은 물론 호미곶과 큰동해시장, 구룡포 해녀 가족 등을 만나면서 포항 동네에서 사람 사는 따뜻한 풍경을 전하기도 했고요.
네.
또 KBS 예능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를 통해서는 다무포 고래마을 등 천혜의 해안 풍경과 해양 스포츠 등 특별한 체험거리가 가득한 포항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포항의 수려한 자연 경관 등이 K-드라마의 인기를 끌면서 한류 관광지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지금 드라마의 감동과 여운을 즐기려는 관광객들이 많이 방문하면서 지역 홍보와 경제 활성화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있습니다.
예, 실제로 드라마 촬영지를 활용한 그 투어 프로그램도 진행한 적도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한국관광공사에서는 지난 2월에 또 추천 여행지 테마를 한류 성지순례로 정하면서 또 드라마 촬영지를 배경으로 한 여행 상품을 만들기도 했는데요.
예.
동백꽃 필무렵과 갯마을 차차차의 주요 촬영지인 구룡포 그리고 청하 공진시장을 비롯해서 사방기념공원, 곤륜산, 월포해수욕장 등을 관광 아이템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먼저 이 구룡포 일본인 가옥거리 내에 있는 중앙 계단에는요, 야간형 미디어 아트 콘텐츠를 제작해서 이번 달부터 매일 저녁 7시 20분과 7시 40분, 8시 하루 3차례 10분씩 상영하고 있는데요. 또 포항시에서는 앞으로 좀 다변화하는 관광 유행에 발맞춰서 여행 콘텐츠를 계속해서 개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음. 예. 그러면 지금 활용할 수 있는 투어 프로그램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은 포항 관광택시 투어와 포항 시티 투어 버스 이 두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먼저 포항 관광택시는 2020년 10월 처음으로 운행을 개시해서 이용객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2023년 기준 이용객 수가 지난해보다 27%나 증가했다고 하는데 최근에는 코로나 유행도 차츰 사그라지고 또 일상 회복 단계가 이어지면서 국내외 관광객들의 방문이 늘기도 했고요.
음. 네.
또 자가용 없이 이렇게 외곽에 있는 촬영지를 방문하기는 좀 어렵잖아요.
네.
또 현지 맛집이나 배경 이야기를 듣기에는 아무래도 이 관광 택시를 이용하는 게 제격일 듯합니다.
음.
편리함은 물론이고 또 관광 택시 기사님들이 관광 홍보 요원이자 맞춤형 여행 가이드가 돼줄 수 있기 때문인데 또 더구나 소규모로 여행하는 분들이라면 이 관광 택시를 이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예. 뭐 아무래도 택시에 탈 수 있는 인원의 제한이 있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소규모로 여행을 하기에는 택시 투어가 좀 제격일 것 같고요.
네. 네.
그러면 포항 시티 투어 버스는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까요?
네, 소규모가 아닐 때는 이렇게 포항 시티투어 버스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시티투어 버스는 15인 이상이면 신청할 수 있는데요. 이 시티투어 버스를 신청하면 또 K-드라마 성지순례 코스를 포항에서 포항의 남북구 주요 관광지를 둘러보는 포항 랜드마크 투어 등 포항을 즐길 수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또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음. 포항을 방문해서 이런 그 포항 관광 택시랑 또 이 시티 투어 버스를 이용한다면 상당히 좀 알차게 여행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네. 또 얼마 전 이 예능 프로그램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를 통해서 죽도시장과 내연산 보경사, 호미곶 등 포항의 여러 관광 명소에 생생하고 활기찬 모습이 방영됐었는데요.
음. 예.
또 특히 한국을 처음 방문한 외국인들이 여행지를 어떻게 즐기는지 살펴보는 콘셉트인 이 프로그램에서 이제 이탈리아 미슐랭 스타 셰프들이 대게와 전복, 해삼 등 이 포항의 신선한 해산물을 맛있게 먹는 모습과 또 호미곶 상생의 손, 해녀 등 지역의 다양한 문화까지 체험하는 모습을 정말 흥미롭게 그려서 시청자들의 많은 관심을 받았었는데요.
음. 예.
또 2년 전에 인기리에 방영한 드라마가 지금 동남아 국가에서 다시 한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3월부터는 또 태국 관광객의 포항 방문도 많이 이어지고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포항을 방문하는 내외국인들이 많아지는 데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아무래도 포항의 자연경관이 아름답고 또 매력적인 명소가 많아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네네.
현재 포항에서 촬영 중이거나 또 촬영 계획이 있는 작품이 드라마 4편과 영화 1편이라고 하는데요. 이 K컬처의 글로벌 인기를 힘입어서 포항을 홍보하고 또 특산품도 널리 알려서 지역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드라마 촬영지로만 끝날 것이 아니라 이런 것들을 잘 연결시켜서 지역을 좀 홍보하는 그런 알찬 관광 콘텐츠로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알아두면 쓸모있는 이야기 알쓸톡톡, 예, 김유정 아나운서와 함께했습니다. 소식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